민주는 무거운 마음으로 서울의 오래된 집에 도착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 온 건 아버지의 장례식 때였다. 이제 그는 여동생 은지와 함께 미뤄왔던 일을 해야 했다. 아버지의 방을 정리하는 것. 그 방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보존되어 있었다. 먼지 쌓인 상자들, 바랜 사진들, 그리고 잊혀진 냄새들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은지는 차 한 잔을 들고 조심스럽게 들어왔다. 어디부터 시작할까? 그녀는 태연하게 말하려 했지만 눈빛에는 긴장감이 가득했다. 민주는 한숨을 쉬며 녹슨 열쇠로 잠긴 서랍을 열었다. 안에서는 오래된 편지들이 나왔다. 모두 한국어 고유체로 적혀 있었다. 그중 한 통에는 소희라는 이름이 언급되어 있었다. 이 여자는 누구야? 은지가 미간을 찌푸리며 물었다. 민주는 고개를 저었다. 필체가 어딘가 낯익었지만 기억 속에서는 너무 멀리 있었다. 그 글귀들은 묵직한 질문처럼 그들 사이에 떠다니며 알 수 없는 과거로의 초대장을 내밀고 있었다. 민주는 소희라는 이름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는 동생 은지에게 편지를 보여주며 물었다. 아버지가 이런 이름을 언급한 적 있던가? 은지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 엄마랑 관련된 건 아니겠지? 이 말은 방 안에 무거운 침묵을 불러일으켰다. 둘은 어렸을 때 엄마를 잃었다고 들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녀에 대해 거의 이야기하지 않았다. 이제 이 편지들은 그들의 기억 속 공백을 채우기 시작했다. 민주는 한 가지 결정을 내려야 했다. 더 깊이 파고들 것인가, 아니면 과거를 그냥 묻어두고 지금의 평화를 유지할 것인가. 은지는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았다. 만약 우리가 알게 된 게 우리가 원치 않는 진실이라면 어떡해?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민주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도 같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이 비밀이 자신과 은지의 관계를 어떻게 바꿀지 알고 싶었다. 그날 밤 민주는 편지들을 다시 살펴보았다. 한 문장이 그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소희는 너의 진짜 어머니가 아니다. 순간 그의 심장이 멈춘 듯했다. 은지도 옆에 앉아 있었고 그녀의 얼굴은 충격으로 창백해져 있었다. 이게 무슨 뜻이야? 은지가 속삭였다. 민주는 대답하지 못했다. 두 사람은 곧바로 아버지의 서랍에서 또 다른 종이를 발견했다. 이번엔 출생증명서였다. 소희라는 이름이 거기에 명시되어 있었지만 그녀는 그들의 법적 어머니가 아니었다.
갑자기 은지는 울음을 터뜨렸다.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말이었어? 민준은 동생을 달래려 했지만 자신도 혼란스러웠다. 이 순간 그들은 더 이상 피할 수 없게 되었다. 과거를 파헤치는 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자신들의 정체성을 찾는 여정이었다. 민준은 결심했다. 우리는 계속 찾아야 해. 진실을 알아야 해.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불안감이 묻어났다. 진실을 찾아 나서기로 결심한 민준과 은지는 다음 날 아침 아버지의 친구였던 박 교수를 찾아갔다. 그는 아버지의 과거에 대해 조금 알고 있을 것 같았다. 그러나 박 교수는 그들의 질문에 망설였다. 너희가 이 사실을 알 필요는 없을 거야. 그는 무겁게 말했다. 은지는 참을 수 없었다. 우리 엄마에 대해 알아야 해요. 왜 아무도 우리에게 말해준 적이 없죠? 박 교수는 한숨을 쉬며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아버지와 두 명의 여자가 있었다. 하나는 소희였고 다른 하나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다. 소희는 너희 아버지를 사랑했지만 그녀는 선택받지 못했다. 박 교수가 조용히 말했다. 민주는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다. 은지는 눈물을 삼키며 물었다. 그럼 우리가 아는 엄마는 누구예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더 큰 혼란만 불러일으켰다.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은 서로 말없이 걸었다. 가족이라는 개념 자체가 흔들리고 있었다. 민준과 은지는 집으로 돌아와 사진을 다시 들여다보았다. 그들은 어머니로 알고 있던 여자가 누구인지조차 확신할 수 없게 되었다. 민준은 아버지가 얼마나 많은 비밀을 숨겼는지 생각하며 분노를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아버지의 선택이 어떤 고통에서 비롯된 것인지 궁금했다. 우리가 진실을 알면 우리가 변할까? 은지가 갑자기 물었다. 민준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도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있었다. 두 사람은 이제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마저 달라졌다. 형제라는 사실이 더 이상 단순하지 않게 느껴졌다. 은지는 박 교수에게서 받은 주소를 발견했다. 여기 소희 씨가 마지막으로 살았던 곳이래. 민주는 망설였다. 거길 가야 할까? 은지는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다. 꼭 가야 해. 이건 우리 이야기의 일부니까. 하지만 그 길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민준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다. 소희가 살았던 집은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오두막이었다. 민준과 은지는 긴장된 마음으로 문을 두드렸다. 한 노인이 문을 열었고 그들의 질문에 잠시 침묵했다. 소희를 찾고 있니?
노인의 목소리는 약간 떨렸다. 그는 소희가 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녀가 남긴 일기장을 건네주며 덧붙였다. 이걸 너희에게 줘야 할 것 같아. 민준은 손이 떨리는 걸 느끼며 일기장을 받았다. 첫 페이지를 펼치자마자 눈물이 흘렀다. 소희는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과 아이들을 포기해야 했던 이유를 적어놓았다. 우리 엄마는 우리가 알던 사람이 아니었어. 은지가 목이 메어 말했다. 민준은 결심했다. 우린 이 진실을 받아들여야 해. 그리고 서로를 지켜야 해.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 있었다. 이 결정이 그들의 관계를 어떻게 바꿀지 예측할 수 없었다. 일기장의 내용은 민준과 은지에게 충격 그 자체였다. 소희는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 즉 그들의 아버지와 결혼할 수 없었던 이유를 적어 놓았다. 그녀는 가족의 반대와 사회적 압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떠나야 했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된 후에도 가장 큰 충격은 따로 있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엄마는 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 아니었어. 민준이 조용히 말했다. 은지는 숨을 삼켰다. 그럼 우리는 누구의 아이들이야? 이 질문은 두 사람 사이에 무거운 침묵을 불러왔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혼란스러워했다. 집으로 돌아온 후 민준은 더 이상 자신이 누구인지 확신할 수 없었다. 은지도 마찬가지였다. 그들은 과거를 파헤치는 것이 새로운 상처만 만들고 있는 건 아닌지 의문을 느꼈다. 하지만 이제 멈출 수도 없었다. 진실은 이미 그들을 너무 깊이 사로잡았다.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 은지가 물었다. 민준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도 길을 잃은 기분이었다. 민준과 은지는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며 한 통의 편지를 발견했다. 그것은 아버지가 그들에게 남긴 유언이었다. 내가 선택한 삶은 완벽하지 않았다. 하지만 너희를 지키기 위해 모든 걸 걸었다. 두 사람은 눈물을 참으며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들은 이제 알았다. 소희는 그들의 생모였지만 아버지가 다른 여자와 결혼한 이유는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서였다. 비극적인 사랑과 가족의 책임 사이에서 아버지는 고독한 길을 걸었다. 우린 가족이야. 민준이 조용히 말했다. 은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비록 과거가 혼란스럽고 아팠지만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필요로 했다. 진실은 그들을 변화시켰지만 동시에 더 강하게 만들었다.
서울의 하늘에는 구름이 걷히고 햇살이 비추기 시작했다. 민준과 은지는 집을 나서며 손을 맞잡았다. 그들의 여정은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다. 가족이라는 의미는 변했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은 여전히 살아있었다.